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모의고사 변호사 시험 공법 사례형 모의고사 시험 보시고 이제 또 한참 더운데 힘드실 텐데 여러분이 모의고사 보는 것도 중요한데 모의고사 보고 복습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. 일단 모의고사 사례 풀면서 복습은 어떻게 하는지 미리 잠깐 말씀드리면, 문제를 보고 나서, 그러니까 문제를 풀고 나서 이 사례형의 내용도 당연히 숙지를 꼼꼼하게 하신 다음에 관련된 부분, 관련된 판례, 예를 들어서 지금 요번 문제 1번 사례는 특별부담금, 물이용 부담금에 대해서 나왔잖아요. 그죠? 요 판례 하나를 사례로 만든 거고, 그러면 여러분이 이거를 복습을 마친 다음에 짧은 시간에 뭘 하셔야 되냐면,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수험서에서 최소한 특별부담금과 관련된 합헌 판례, 위헌 판례 중에 위헌 판례는 다시 한번 훑어보면 금방 볼 수 있잖아요. 여러분이 봤던 책으로 관련된 거 찾아보면. 그렇게 복습을 하셔야지 그 짧은 시간에 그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복습이 되고, 그리고 이렇게 그 관련된 걸 찾아봄으로써 뇌가 활성화돼서 여러분이 머리가 좋아지니까, 왜 인지과학에 그런 게 있잖아요. 왜 예를 들어서 관련된 거, 그 꽃향기를 맡으면은 옛날 지나간 연인이 생각난다던가, 이렇게 연상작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동안 그 학부에서 공부한 거나 공부했던 거를 그 수험서로, 공부가 많이 되신 분 같은 경우에는 판례를 요약서 같은 경우에 뭐 책이 좋은 게 많잖아요. 엑스칼리버에서 그 쟁점만 보고도 떠올릴 수 있으면 좋고, 안 떠오르면은 공부가 미진한 거니까 그 부분을 찾아가서 판례를 빨리 스킵하면서 본다던가 이런 방법으로 복습을 꼭 하셔야 되고, 이 출제위원들도 이렇게 모의고사가 나오면 관련된 거를 찾아서 실제 시험에 출제를 할 거 아니에요. 여러분이 만약에 출제위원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물 이용 부담금이 나왔는데 이게 6월 모의고사에 나왔으니까 실제 시험에는 관련된 뭐 관광진흥법의 그 영화 이용권, 그다음 해외여행할 때 부담금 내는 거, 학교 용지 부담금이나 이런 관련 문제를 내고 싶을 거 아니에요. 그런 건 일별 해놓으면 선택형에서는 무조건 나오는 거고, 사례형에서도 변형을 해서 출제를 해야 되니까 여러분이 꼭 복습을 하시라는 거.
그러면은 여러분이 다시 한번 1문 문제를 한번 가볍게 읽어보시고 생각해 보시고 그 해설 강의를 듣는 게 좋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, 1문에서는 그 물 이용 부담금에 대한 판례를 사례로 만든 거예요. 그 출제위원들도 그냥 사례, 그 판례 사안 하나를 사례로 만들었던 거고, 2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쟁점을 사례로 좀 성의 있게 만들어서 출제를 모의고사에 출제했으니까 일단 1문 여러분이 3분 드릴 테니까 5분 동안 다시 한번 읽어보고 다시 풀면은 더 기억에 오래 남으니까 한번 문제를 읽어보고 그 해설 강의를 들으세요. 먼저 1문의 1번과 관련해서 10점짜리 두 개죠. 20점짜리 10점짜리 두 개인데 심판의 대상 68조 2항의 헌법소원, 그 위헌법률 심판 제청이 기각됐을 때 헌법소원하는 거 있잖아요. 그죠? 심판 대상성, 위헌법률 심판 대상성 관련해서 이것도 그 일단 대상 형식적인 법률이죠. 심판 대상 형식적인 법률인데 여기서는 여기 사례에서는 지금 사례에서는 중요한 게 두 가지죠. 형식적 19조 1항은 제청 신청했다가 기각됐기 때문에 당해 법률이고, 19조 5항은 그러면 여기서는 제청 신청할 때는 적용 법조로 안 했는데 68조 2항 헌법소원 청구할 때는 이 부분이 포함이 될지와 관련해서 1항하고 필연적 연관관계가 있어서 당해 재판에 적용되는 법률이면 되겠죠. 그리고 형식적 의미의 법률이니까 시행령이나 시행규칙, 고시 등은 대상성에서 탈락되죠. 여기서는 요 부분이 중요한 거고, 10점짜리에서 요 부분이 중요한 거고 안 된다라는 거 써주시면 되는 부분이었고, 그리고 참고로 이제 선택형에서 그냥 나온 복습하는 의미에서 아까도 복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이 다 알고 있겠지만 짧은 시간에 어떻게 복습을 하냐, 여러분이 선택형, 사례형, 기록형을 한 번에 시험을 보니까 이렇게 모의고사를 보고 나면 이 문제를 복습하면서 관련되는 부분을 복습을 해야 되는데, 여기서 심판 대상성과 관련해서 이 법률, 형식적인 의미의 법률에서 법률과 동일한 효력을 가지고 있는 조약은 헌법에 규정이 있으니까 당연히 대상성이 인정되죠. 조약, 긴급명령, 법률과 동일한 효력이 있는 거. 그리고 관습법이 대상성이 있는지 관습법, 이건 선택형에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도 이런 식으로 관련된 거를 여러분이 복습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 모의고사도 의미가 있지만 모의고사를 보고 나서 관련된 거를 복습함으로써 여러분한테 큰 의미가 있는 거여서 여기와 관련된 쟁점을 그 실제 변호사 시험 대비하는데 활용할 수 있게끔 모의고사 보는 거니까 선택형, 사례형, 기록형 망라해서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복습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거고, 또 한 가지 여러분이 사례형 같은 경우에는 작성 스킬도 많이 작용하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작성하실 때 이렇게 10점짜리는 배점이 10점짜리면 보통 예를 들어서 목차에서 뭐 논점의 정리라던가 문제의 제기 또는 쟁점의 정리 이렇게 시작하고 나서 목차를 적는 방법이 정석이라면 10점짜리에서는 이렇게 다 쟁점의 정리 쓸 만큼 시간도 없고 시험지의 여백도 여러분한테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잖아요. 그러니까 10점짜리는 바로 대상성과 관련해서 심판의 대상 관련해서 목차를 잡아서 바로바로 물어보는 게 뭔지 알 수 있으니까 여기서도 심판의 대상성을 쓰라 그랬잖아요. 그리고 재판의 전세성과 관련해서 바로 기술을 하셔도 득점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, 뭐 20점 배점이나 이럴 때, 그리고 쟁점 목차를 잡아서 써야 되는 어떤 걸 쟁점을 끌어내서 써야 될 게 있을 때는 쟁점의 정리라는 부분을 쓰고, 그 다음에 사안 포섭한 다음에, 그리고 제 사안의 해결이라고 해서 결론 부분을, 사안의 해결 부분에서는 이렇게 물어보는 거 있잖아요. 질문에서, 설문에서 물어본 거. 그 포괄금지 원칙 위배 여부에 대해서 검토하시오. 그러면 그 문제에 대한, 그러니까 설문에서 물어보는 거에 대한 답을 직접적으로 위배된다 안 된다 그 결론을 안 쓰시는 분이 있는데, 한 줄 쓰시면 채점하는 사람 읽기도 좋고 채점하기도 좋고, 여러분도 그 질문에 맞게끔 대응되게끔 뭐 평등권을 침해하는지 검토하시오. 짧게 사안을 해결해서 그 사안 포섭에서 왜 평등권을 침해하지 않는지를 쓰는 거고, 사안 여기에서는 평등권을 침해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형식에 맞춰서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잠깐 설명을 드렸던 거고, 10점짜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쟁점의 정리 안 쓰고 기술하는 게 수험적으로도 효율적일 것 같아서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렸고, 그 다음에 재판의 전제성과 관련해서는 여러분이 암기할 게 많죠. 이거는 뭐 바로바로 나올 수 있게끔 작성할 수 있게끔 다 두 문자로 암기하고 있죠. 재판의 전제성. 다른 내용의 재판의 전제성이라는 거, 내용이나 효력이 달라지는 거. 여기서는 여러분의 해설을 통해서 미진하다면 이거 복습하셔가지고 연습해가지고 이런 문제 나왔을 때는 진짜 1분 만에 잘 써서 득점하겠다라고 연습을 많이 해놔야 되고, 이 사안에서는 보시면 지금 사안에서는 2017 9합 380이라는 행정소송이 당해 재판이 계속 중이고, 그리고 심판 대상 조항, 그러니까 처분의 근거 조항인 부분이 당해 사건에 적용되고 있죠. 그 다음 한강수계법 19조 1항하고 5항은 적용되는 법률이 만약에 이 적용되는 법률 19조 1항하고 5항이 만약 위헌으로 선언이 된다면, 선고된다면 당해 재판에서 취소소송이 승소할 수 있을 테니까, 다른 내용의 재판이 될 테니까 재판의 전제성이 있다라는 거, 결론에서도 재판의 전제성을, 그러니까 사안의 해결에서는 갑의 헌법소원 심판 청구 68조 2항 헌법소원 심판 청구는 재판의 전제성을 갖추어 적법하다라고 작성을 하시면 되고, 문구에 맞게. 그 다음 2번과 관련해서 심판 대상 조항이 포괄 위임 금지의 원칙 위배되는지 여부와 관련해서 검토하시오. 문제. 포괄 금지 원칙 위배 여부. 여기서는 여러분이 이 판례가 생소한 판례여서 이 문제 풀기 전에 판례를 봤으면은 상당히 쉬웠을 거고, 판례를 모르더라도 쓸 수는 있겠죠. 포괄, 이 사례에서는 지금 포괄 위임 금지의 원칙과 관련해서는 사례에서는 이 법조문하고 관련해서 그 해설집 보면은 그렇게 돼 있는데, 공부할 때는, 복습할 때는 포괄 위임 금지의 원칙과 관련해서 먼저 이제 사례 해결하고 복습할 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사례에서는 일단 어떤 부분이 포괄금지 원칙과 관련해서 문제가 되는지와 관련해서는 여러분 그 설문 뒷부분에 제시된 참조 조문 한강수계법.